어딜 다녀오는 거니? 아빠!
잘못했습니다, 주인님.
불행의 신은 매일 바쁘다는 사람들이 불행한 이유는 불행의 신이 성실해서이지 성실하게 부지런하게 쉿 말하지 마. 그가 나타나 훅 너의 행복 다 가져가리. 저 바다 너머 던지고 너의 눈물을 즐기곤 하지. 사모스는 신도 쉬어가네. 푸른 밤은 위험해. 안돼 행복을 빼앗지 마. 행복을 빼앗지 마. 꼭 숨겨라 들키지 마라. 불행의 신은 언제나 네 옆에 있단다.
그날 밤 노예 페테고레가 티모스가 갇힌 방을 지키고 있었습니다. 티모스를 때린 것이 마음이 아파 잠에 들지 못하고 있었죠. 그런데 저 멀리서 다나에가 옵니다. 아! 다나에가 가까이 오자 페테고레는 코를 고는 시늉을 합니다. 열쇠를 떨어뜨린 척합니다.
티모스, 티모스!
다나에 여기 왜 왔어요?
나 열쇠 훔쳐왔어. 엄청난 작전이었어.
자신이 열쇠를 훔쳤다고 믿고 있는 다나에입니다. 굉장한 용기와 담력, 그리고 치밀한 작전 능력을 가진 주인공이라고 믿고 있는 다나의 주인님이죠.